네, 안녕하세요. 토삼입니다. 네, 오늘 또 승무패가 바로 이제 있는데, 사실 저번 이제 어제죠? 어제죠? 어제 맞나요? 네, 아무튼 목요일. 그때, 유로파는 사실 유로파나 뭐 그 컵 경기 같은 거는 잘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리그랑 확실히 분석하는 법이 다른 것 같아요. 그냥 보이는 대로 가는 게 정답일 때가 있더라고요. 그 컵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변이 안 나와야 되는 거에서 나오고 막 이런 느낌이 저한테는 셉니다. 제가 분석하는 방법으로는 다 반대로 뜨기 때문에. 그래서 처참했던 것 같아요. 7개 정도 맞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 리그다 보니까 제가 하던 방식 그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에스파뇰 경기부터 말씀을 드려볼 텐데, 사실 이 경기가 일단 에스파뇰이 11경기 동안 다른 결과를 내고 있고요. 또 홈 경기에서도 다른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게 승과 패 두 개인데 <clears throat> 보통 이런 패턴이 두 개가 겹칠 경우에는 크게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정팀은 지금 현재 4연패 중이고요. 마요르카가 지금 원정 4경기 동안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예 그냥 원정에서는 좀 경기력이 좋지 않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예. 최근에는 그래도 비아레알 상대로 4골이나 넣고 막 이렇게 흐름이 좀 탄 것으로 보이는데 레알도 잡았겠다 막 그랬는데 원정에서는 지금 실점을 4경기 연속하고 있고, 예, 리그 5경기 연속으로 득점을 하지 못한다. 리그 5경기가 아니네요. 컵 경기 한 경기, 컵 경기까지 포함하면 지금 원정에서 6연패, 6연속 승리가 없다. 6연속 득점이 없다. 이게 굉장히 셉니다. 그러니까 마요르카가 원정에서는 폼이 굉장히 안 좋고 <clears throat> 또 에스파뇰은 이제 뭐 에스파뇰도 흐름이 안 좋은 건 아닌데 홈에서는 잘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근데 뭐 뭔가 압도적으로 뭐 이긴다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경기는 제가 볼 때는 좀 두 팀 모두 다 해볼만해 보이는 경기겠지만 에스파뇰이 좀 더 우세한 느낌이 든다. 그리고 에스파뇰은 홈에서 마요르카를 상대로 10승 3무 1패, 그리고 11년도엔가 딱 한 번 졌던 것 같아요. 네. 상대 전적 2연무 딱 한 번 존재했다라는 그런 데이터도 있었고, 어쨌든 이 경기는 굉장히 좀 애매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파뇰이 이렇게 지금 마요르카보다는 높은 투표율을 받고 있는다라는 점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너무 낮다라는 느낌도 굉장히 세고요. 네, 어쨌든 이 경기의 배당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에스파뇰이 이기게 된다면 2.19라는 배당에 헨승 헨무에다가 좀 높은 배당을 줬는데 헨무가 좀 낮게 책정이 되어 있죠. 헨승에 비해서는. 그래서 헨승이 들어올 확률은 좀 없어 보이고 들어온다면 헨무겠죠. 네, 근데 사실 이 경기는 배당으로도 뭔가 느낌으로도 좀 판단할 수 없었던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서 지우는 느낌이 제일 정답이지 않을까. 일단 1번에는 패턴은 무없다가 존재했습니다. 뭐 이렇게 대각선으로 갔을 때 겹치지 않는다라는 느낌은 있지만 마지막에 2연승으로 이렇게 겹쳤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패턴은 조금 애매할 수 있다. 그래서 1번은 무없다지만 저는 별로 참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1번은 지우는 느낌으로 그냥 가겠습니다. 저는 1, 2, 3번에서는 좋은 결과를 잘 내지 못해요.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1, 2, 3번에서는 결과가 뭐 하나든 두 개든 빗나갑니다. 그래서 1번은 일단은 지우는 느낌으로 가겠고 2, 3번에서 분명 틀리는 게 있겠죠. 근데 어쨌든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2번 경기고 에버턴 대 에스턴 빌라입니다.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흐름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에버턴은 지금 감독이 바뀌고 나서 홈에서 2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둘 다 1대 0으로 승리를 거뒀던 것 같고, 에스턴 빌라는 지금 현재 3연패 중인데 레스터 시티, 맨체스터 시티, 아스날 이렇게 연패를 당했어요. 근데 에스턴이 에버턴을 상대로 좀 7경기 연속으로 지고 있지 않다라는 점, 이 점이 좀 걸어볼 만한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요. 사실 이 경기는 누가 유리하다라는 느낌은 잘 들지 않아요. 솔직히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다 라고 보이는데 에버턴한테 지금 정배 투표율이 아니라 역배 투표율이 걸려 있습니다. 에버턴의 배당을 보니까 정배인데 지금 역배가 에스턴 빌라한테 걸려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이 경기가 <clears throat> 배당으로 해석했을 때는 에버턴이 이기게 된다면 조금 다소 높은 배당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에버턴의 승은 일단 배제를 했습니다. 2점 차로 이기면 4.85고 1점 차로만 이겨도 3.85인데 에스턴 빌라가 원정에서 이기게 되는 2.75, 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에스턴 빌라 쪽으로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무패 사이드라고 봤는데 일단 패턴에서 무없다라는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4연무기도 하고요. 근데 2번에서 5연속 같은 결과가 딱 3번밖에 존재하지 않았어요. 무든 승이든 패든. 그래서 그걸 하나를 믿고 이번에는 저는 에스턴 빌라 단통 승으로 결정을 했는데 요즘엔 패턴이 잘 안 맞더라고요. 1, 2, 3번 특히. 그래서 좀 고민이 됐습니다. 근데 어쨌든 전 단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리즈 대 사우스햄튼입니다. 이거는 이제 리즈가 19위고 사우스햄튼이 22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리즈가 지금 10경기 연속으로 승리가 없고 사우스햄튼은 직전에 첼시를 잡았거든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 경기는 사우스햄튼한테 굉장히 기대가 많이 가는 경기라고 볼 수 있죠. 리즈가 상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원정팀한테도 기대값이 가는 경기입니다. 근데 배당이 굉장히 낮죠. 리즈가 10경기 동안 이기지 못한 팀치고는 1.84라는 배당은 너무나 낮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리즈 승으로 결정을 했고요. 3번에 데이터가 있다면 뭐 딱히 없네요. <laughs> 네.
어쨌든 3번은 패없다라는 패턴을 갖고 있었는데 일단 4연속 같은 결과가 나온 적이 꽤 오래됐어요. 그래서 패없다를 적어놨고요. 또 3년 넘게 안 나온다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고, 그리고 승없다라는 패턴도 존재하긴 합니다. 예. 아마 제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갔을 때 겹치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승없다를 적어놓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2연승, 2연패, 그 다음에 2연승, 다시 그 다음에 패무승, 패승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승없다까지 적어놨었는데 승과 패 둘 중에서 하나가 나오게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리즈 승이 맞지 않을까, 배당까지 합쳐서. 근데 이제 이 경기가 사실 두 팀이 살아남으려면 무승부는 하지 말아야 돼요. 이 두 팀 모두. 지금 리즈가 승점이 19점이고 사우스햄튼이 18점이라서 사실상 이 애들은 3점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뭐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지금이 좀 시기상조일 수 있다 이렇게 걱정하는 게 그렇지만 자존심도 있고, 네, 사실 이 경기에서는 승패가 아니라 무승부가 가장 큰 이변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있는 경기입니다. 어쨌든 10경기 동안 승리가 없는 리즈가 1.84라는 배당이 조금 너무 낮다. 그래서 리즈 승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1, 2, 3번을 또 이번엔 통과할 수 있을지 잘 지켜봐 주시고요. 저는 좀 자신이 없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4번 경기 레스터 대 아스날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가장 큰 이변을 보는 경기들이 꼭 있습니다. 저는 네, 매 회차마다. 그거는 정배도 잘 안 가요. 네, 근데 이번에는 레스터 아스날입니다. 네, 레스터 아스날이 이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스날 승은 가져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경기가 왜 이변이라고 생각이 드느냐, 배당에서 확인을 했어요. 일단 레스터와 아스날, 레스터가 최근에 토트넘을 잡았죠. 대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맨유한테는 졌어요. 근데 이제 홈 경기에서 어쨌든 토트넘을 잡았지만 그 전까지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었고, 뭐 아스날도 최근에 뭐 직전에 애스턴 빌라를 상대로 4대2라는 대승을 거뒀지만 그 전에는 맨체스터 시티, 에버턴, 또 맨체스터 시티 뭐 이렇게 잡히면서 뭐 좋지 못한, 네, 브렌트포드한테도 이기지 못했고요. 그런 점을 따져봤을 때 이 경기는 당연히 아스날이 그래도 우세하다. 네, 그래도 우세하다가 맞겠죠. 아스날이. 그리고 지금 이제 부상 현황을 한번 지켜봤는데 제임스 메디슨 선수가 나오지 못한다라는, 이게 만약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나오는 게 더 좋긴 하겠고, 뭐 아스날은 뭐 제주스 선수 빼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전력적으로도 아스날이 매우 우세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 동기부여적인 면에서도 아스날이 매우 유리한 상황이다. 아스날은 비기는 것도 허용 안 돼요. <clears throat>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무조건 이겨야 돼서 사실상 이 경기에서 다급한 건 아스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그래서 그런지 배당을 1.58이라는 조금 낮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 어울릴 만한 배당을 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아닌 것 같다. 네. 핸디캡에서 좀 찾았는데 2.08 사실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들어올 수 있는 배당이고 들어올 수 있는 배당이고, 근데 아스날이 그래도 유리해 보이는 경기인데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느낌이 아스날이 이기지 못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세긴 해요. 예. 제 느낌에는 이 배당에서도 그냥 뭔가 어색하다는 느낌이고 단통 무가 좀 엄청 끌리긴 하는데 승부보다는 예, 그냥 이거는 레스터 승무로 결정을 했어요. 이거는 뭐 제 느낌이기 때문에 막 확실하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변으로 보고 있지만 좀 긴가민가하다. 좀 세게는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네요. 어쨌든 레스터 사이드를 한번 선택을 해보겠고요. 뭐 틀리면 어쩔 수 없죠. 네. 제 느낌은 일단 아스날 승이 아니라 레스터 사이드라고 말해주고 있으니까. 다음 웨스트햄 대 노팅엄입니다. 이거는 웨스트햄이 지금 1.64라는 배당을 받고 있는데요. 일단 이 정도로 배당을 받을 경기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노팅엄이 최근 흐름이 지금 웨스트햄과 비교를 했을 때 4.30이라는 배당을 받을 만한 경기가 아니다. 이렇게 좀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냥 비교를 해보자 이거죠. 노팅엄의 4.30과 레스터의 4.30의 그 기대값이 과연 같나? 이 생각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최근 흐름 분명 노팅엄 웨스트햄이 리그로만 따졌을 땐 10경기 동안 단 1승입니다. 근데 이 노팅엄은 최근 10경기에서 단 2패만 기록을 했어요. 그냥 차이가 있다면 홈과 어웨이에 좀 차이가 있을 뿐이지 노팅엄이 절대 현재 흐름으로 4.30만이라는 배당을 받을 만한 이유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 1승밖에 못 거두고 있는 웨스트햄이 이 경기를 그냥 잡을 확률이 높다. 배당 2.2대 0 이상으로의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웨스트햄은 그냥 단통 승으로 했습니다. 일단 5번은 승없다라는 패턴이 존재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5개가 이어지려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총 4번밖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한 6년간, 6, 7년간. 네, 저는 이 패턴을 일단 무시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거는 20개 픽 중에서 제가 이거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4번에 아스널한테는 20개 픽 중에서 19명 정도 몰려있고 5번이 14명 정도 몰려있네요. 네, 좀 애매하다라는 느낌이죠. 5번이 좀 긴가민가하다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쨌든 1, 2, 3번은 뭐, 네, 좀 아리까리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카디스 라요. 이 경기도 굉장히 난해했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일단은 순위적인 면만 봐도 18위 대 5위, 6위, 6위. 순위적인 면만 봐도 차이가 좀 나죠. 근데 카디스랑 라요랑 현재 흐름만 비교를 하고 보면 그렇게 큰 차이가 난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디스가 최근에 홈에서 8경기 동안 3승 5무라는 성적으로 나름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고 2경기 동안 클린 시트, 그리고 실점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 홈에서. 그렇기 때문에 라요가 굉장히 어려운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라요도 물론 원정에서 나름 준수한 경기력으로 6경기 동안 패배를 하고 있진 않지만 그 만만치 않은 경기라는 거죠. 근데 이 라요의 배당을 확인을 해보니까 2.34 좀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딱 감으로는 카디스의 승으로 그냥 카디스 사이드로 느껴지는 경기인데 간혹 가다가 이런 배당이 들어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제 하나의 패턴이 존재했는데 라요가 3연무가 3년간 없었다. 지금 현재 2연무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승패 라인이구나. 그래서 승패로 나눠서 갔습니다. 뭐 5번에서 딱히 말씀을 따로 안 드린 게 있는데 웨스트햄은 홈 2연무가 3년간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를 배제하고 승으로 갈 수 있는 뭐 그런 게 하나 존재했던 것 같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6번까지였고요. 6번엔 패턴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7번도 패턴이 존재하지 않고 7번에는 지금 현재 20표를 받고 있는 20개 픽에서 20개를 받고 있는 바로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이거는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배당적으로도 봐도 맨체스터 시티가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은 배당이라고 보이고요. 배당상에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냥 대승을 거둘 수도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보겠습니다. 본머스와 맨체스터 시티의 현재 흐름 17위 대 2위, 뭐 이건 말 안 해도 되겠죠. 최근에 울버햄튼을 이기긴 했지만 그래도 상대는 맨체스터 시티고 체력적인 부분에서 맨체스터 시티는 본머스보다 좀 더 불리한 상태이긴 합니다. 그리고 원정에서 최근에 성적이 그다지 좋지 않아요. 6경기 동안 딱 1승밖에 없고 그게 아스날이었다. 예. 본머스는 홈에서 2연무를 기록을 하고 있고, 그럼 이 경기는 무승부가 좀 기대가 그래도 될 수 있겠죠. 본머스가 막 잠그고 이러면. 그런데 이 경기는 그냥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대값에 비해서 배당이 좀 많이 높고요. 5.1이라는 배당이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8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대 AT 마드리드입니다. 직감으로는 그냥 레알 승이에요. 그러니까 그 두 팀 모두 다 현재 흐름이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지만 레알이 좀 더 나은 상황이다라는 거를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하지만 리그로만 따져봤을 때 지금 현재 2연승만 거두고 있고 AT 마드리드는 6경기 동안 패배를 하고 있지 않다. 근데 홈에서 단 1패도 기록을 하고 있지 않은 레알 마드리드이기 때문에 이 경기의 배당이 1.66을 줄 수 있는 듯하다. 이렇게 좀 느낍니다. 사실 레알 홈에서 AT 마드리드가 굉장히 약했어요. 진짜. 예, 너무 약했고 약간 상성이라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무승부를 진짜 많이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경기를 봤을 때 무승부까지는 정말 생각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근데 패배까지는 살짝 생각이 안 드는, 네, 그런 뭐 느낌이 있는데, 진짜 애매하다 이거는.
이게 지금 몇 번 경기죠? 8번 경기죠. 8번에는 승없다가 존재를 하나 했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7연승으로 이어지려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무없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갔을 때 무가 나오고 뭐 있질 않죠. 양각으로. 그래서 승과 무의 엄청나게 강한 패턴이 존재한다면 승과 무 둘 중에서 나온다. 저는 그냥 이 경기는 승으로 가겠습니다. 무승부도 가고 싶긴 한데 솔직히 이거는 햄무 아니면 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냥 승무로 막으면 될 것 같은 경기인데 일단은 승무를 일단은 체크는 해놓을게요. 8번 경기였습니다. 예, 그리고 8번에는 지금 16개 표가 레알 쪽으로 몰려있고 9개 정도가 무승부에 걸려있다. 다음에 크리스탈 대 리버풀. 지금 두 팀 모두 다 상태가 별로죠. 리버풀은 특히나 지금 거의 망가졌다고 봐야죠. 예. 거의 안필드에서 5점을 내줬다 직전에. 그러면 사기가 엄청 떨어져 있을 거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이 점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직전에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전을 제외하면 지금 현재 5경기 동안 4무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경기에서 홈 3연무, 지금 홈 3연무를 하고 있는데 리버풀이 원정에서 성적이 너무나 안 좋다 보니까 이 경기도 굉장히 의심이 많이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여기다가 화풀이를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리버풀 그냥 승으로 가려고 해요. 9번. 근데 패없다라는 패턴이 존재하긴 했는데 이거는 패턴을 딱히 믿지 않고 그냥 제가 느끼는 바 그대로 리버풀 승으로 한번 가보려 합니다. 리버풀이 배당 1.61이라는 배당을 받으면서 뭔가 이변의 냄새가 나게끔 만들어 놨어요. 즉 이 경기는 무승부까지는 가능하지만 네, 저는 지금 크리스탈이 홈에서 지금 3연무를 기록을 하고 있기도 하고 4연무까지는 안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세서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그냥 리버풀 승으로 가겠습니다. 좀 불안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리버풀이 원정에서 간만에 승리를 거둔다. 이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겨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쨌든 그런 느낌입니다. 이기게 된다면 3.50이라는 배당으로 이길 것 같은 느낌. 어쨌든 그렇고요. 발렌시아 소시에다드, 이 경기는 제가 이번 회차에서 가장 크게 느끼고 있는 이변 경기. 일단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가 너무나 유리해 보이는 경기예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지금 발렌시아가 6연패를 하고 있고 득점을 2득점하고 있습니다. 실점을 매경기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고요. 리그로만 봐볼까? 와, 리그에서는 8경기 연속으로 승리를 하고 있지 못하네요. 그리고 실점을 계속하고 있네요. 8경기 연속으로. 반면에 이 소시에다드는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굉장히 좋아요. 그 직전에 무승부를 했네요. 잠깐 확인해 볼게요. 직전에 무승부를 했네.
오케이, 한번 확인을 좀 더 해보고, 지금 2연무를 할 수 있는 건지 아닌지. 작년에 2연무 딱 한 번 했고 리그에서 이번 재작년에도 2연무를 딱 두 번 했네요. 오케이. 어쨌든 저는 이 경기가 발렌시아가 굉장히 불리한 경기라고 좀 보고 싶어요. 그렇게 보여요. 그냥 상대 전적 3승 6무 1패. 발렌시아가 이제 소시에다드 상대로 무승부를 정말 많이 캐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상성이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거겠죠. 근데 발렌시아가 이번 시즌에 정말 약하기 때문에 소시에다드가 이길 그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지금 현재 흐름 차도. 근데 배당이 너무 높다 이거죠. 어딨니? 네, 이 배당 2.19 배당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전 1.51이라는 배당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승무 라인을 보는 건데, 여기서 사실 발렌시아 승은 좀 예상이 잘 안 가거든요. 예상이 간다면 무승부겠죠. 왜냐면 발렌시아와 소시에다드는 원래부터 무승부를 많이 하던 팀이었기 때문에. 근데 전 이 경기를 단통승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변이라고 생각해요. 네, 소시에다드 승은 안 갈 것 같아요. 만약에 받친다고 하더라도 무승부로 맞추지, 네, 소시에다드의 승은 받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전 발렌시아 단통승으로 이번 회차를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 빌바오 지로나입니다. 이게 76.3%나 받을 만한 경기가 아니라고 보여요. 제 눈에는. 일단은 빌바오 현재 흐름과 <clears throat> 지로나의 현재 흐름을 딱 비교를 해봤을 때 7위와 11위이기도 하고 현재 흐름도 그다지 차이가 난다라고 보기가 힘들어요. 그냥 차이가 좀 난다라고 느껴지는 건 홈과 어웨이의 성적? 예, 그 차이입니다. 근데 지금 프리메라 리가에서 이 빌바오라는 팀이 10경기 동안 딱 3승밖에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흐름이 좋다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컵 경기 때는 조금 이제 승리를 거두면서 이렇게 하긴 했지만 최근에는 그렇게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 없는 거죠. 다만 홈에서의 전적이 좀 좋을 뿐. 그래서 이제 지로나라는 팀을 만나가지고 오히려 지로나가 흐름이 더 좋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 팀보다. 근데 배당이 지로나가 4.70이란다. 이거는 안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이게 느껴지시면 그대로 가시면 되고요. 저는 이 경기는 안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승무 라인에서 결정을 해야 된다. 즉 이거 아니면 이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승무 라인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11번 경기 패턴이 있었나? 패없다라는 패턴 존재했고요. 그 다음에 20개 픽에선 승 쪽에 많이 몰려있네요. 이게 어떻게 76%일까? 근데 몇 회차 연속으로 계속 이렇게 의문이 들었던 거, 이게 이 정도 투표를 받을 수가 있는 건가? 라고 했던 거는 다 이변이 떴거든요. 이번에도 그렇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 예. 어쨌든 최근 흐름으로만 본다면 절대 빌바오가 76%까지 받을 만한 경기가 아니라고 보이는데 이게 이변일까요? 아, 근데 배당만 보면 이변이 나올 수 있는 배당이라서 저는 진짜 애매하다. <laughs> 야, 이거 어렵네.
야, 이거는 그냥 승무라고 일단 체크는 해놓을게요. 다음에 토트넘 첼시. 이거는 첼시가 불리해 보이는 게임입니다. 현재 흐름은 첼시가 너무나 망가져 있죠. 예, 거의. 그리고 원정에서도 성적이 매우 안 좋고, 토트넘은 뭐 지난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었죠. 예. 맞나? 지난 경기가 맞나? 맞죠. 어쨌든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으면서도 뭔가 또 살아난 듯한 그런 기세가 보이죠. 근데 이제 최근 흐름으로만 봤을 때는 분명 이거는 토트넘보다 오히려 첼시가 훨씬 더 안 좋아요. 원정에서의 성적도 너무 안 좋고 지금 10경기 동안 딱 1승밖에 못하고 있어서. 근데 이제 다만 상성이라는 게 토트넘이 첼시를 10경기 동안 이겨본 적이 없고, 일단은 뭐 그런 점에서 첼시가 매우 강했다라고는 보이는데 현재 흐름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토트넘 쪽으로 57% 정도가 몰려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경기에 배당이 너무 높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냥 첼시가 이긴다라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는 경기인데 2.28을 준다. 저는 이 경기는 토트넘이 이긴다면 이 4.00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너무 토트넘 쪽으로 느껴지는 경기긴 해요, 이 경기가. 그래서 무패 라인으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토트넘이 이기지 못한다. 17표 정도가 몰려있어요, 20개 픽에서. 그리고 12번, 13번, 14번은 패턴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13번은 승없다가 있긴 한데, 예, 이거는 별로 그렇게 큰 패턴이 아니어서, 예. 어쨌든 그렇고요. 13번 경기 셀타비고 바야돌리드. 이거는 진짜 이상하게 느껴진 게 이거 되게 애매했거든요. 저는 이 경기를 딱 분석을 했을 때 그냥 이거는 원정팀이 홈팀과 비교를 했을 때 무슨 차이가 그렇게 나 보이길래 배당이 지금 이렇게 주어졌을까? 지금 이렇게 주어졌거든요. 1.59, 3.45, 4.60. 그럼 저는 보통 같으면 4.60 안 들어온다고 이렇게 체크를 해버리잖아요. 그리고 최근 흐름도 뭐 그다지 차이가 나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순위적인 면도 14위와 15위, 14위와 15위야. 그럼 이거는 원정팀이 원정에서 너무 못해서? 뭐 이런 느낌도 들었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별 차이가 안 느껴졌는데 해볼만해 보이는 느낌이라고 들었는데 이 13번 경기가 19표예요. 20개 픽에서 19표입니다. 이게 진짜 이상했던 것 같고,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셀타비가 어쨌든 승이잖아요. 저는 이 세비야는 사실 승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뭐 제가 그냥 굳이 설명은 따로 안 드릴게요. 세비야가 지금 일단 14번부터 하겠습니다. 세비야랑 오사수나 경기를 딱 보면 이거는 무승부도 정말 강하게 느껴지는 경기긴 해요. 왜냐면 오사수나가 무승부를 너무 많이 하고 있고 원정에서 유견무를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세비야는 지금 현재 홈에서 5연승을 하고 있긴 한데 직전에 PSV 그 원정도 갔다 왔고, 그러니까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PSV가 불리해 보이는 그런 요소가 많다라는 거죠. 홈에서 물론 그 상태는 좋지만 최근에, 근데 어쨌든 이 팀을 만나가지고 오사수나가 잘 지지 않는 팀이라고 판단을 한다면 이 경기는 무승부 이쪽으로도 좀 끌릴 만한 경기라고 보이는 거죠. 근데 저는 그냥 이건 세비야로 보겠습니다. 세비야로 볼 거고, 여기도 이제 20개 픽에서 무승부에 12개 표나 몰려있죠. 이거는 어쨌든 저는 세비야로 봤습니다. 그리고 이 셀타비고가 이제 승이라고 처음엔 생각을 했어요. 처음엔 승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쉽게. 근데 이제 13, 14번이 지금 두 번 연속으로 정정배가 떴거든요. 근데 21년도 몇 회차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약 2년간 세 번 연속으로 정정배가 떴던 회차가 없었어요. 네. 잘 안 뜬다라는 거죠, 확률적으로. 저는 14번을 승이라고 딱 완고하게 정해놨기 때문에 그럼 13번을 꺾어야 되는 건데 배당만 보면 이거는 가능하지가 않거든요, 제 느낌에는. 근데 그냥 패턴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항상 제 직감은 그렇게 좋지 않았으니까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지었고, 그래서 이제 결정을 했어야 했어요. 제가 뭘 줄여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빌바오 지로나는 그냥 빌바오 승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70% 넘는 경기들 중에서 이변을 보고 있는 게 아스날 경기, 그리고 이 경기마저 보면 지금 70% 넘는 게 3개밖에 없나? 이거 하나, 이거 맨시 둘, 레알도 거의 70% 육박이니까 이변 보고 있고, 빌바오도 이변을 생각한다. 분명 레알 아니면 빌바오 중에서 이변이 하나 더 뜰 것 같은데 그게 빌바오일까? 저는 야, 이거 쉽지 않다. 11번 패없다. 쉽지 않네요. 레알 마드리드는 AT 마드리드와 무승부도 많이 하는 전적이 있는데 AT 마드리드가 지금 1.66이라는 배당을 받고 있고, 빌바오는 지로나와 이런 배당을 받고 있어. 이렇게 할게요. 저는 레알 승에 지로나 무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갈게요. 뭐 진짜 고민이 많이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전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좀 헷갈리네요, 사실. 예. 뭐 자신 있는 것도 아니지만 자신 있는 경기는 일단 발렌시아 소시에다드는 이변일 것 같은 느낌. 좀 애매한 거는 레스터 아스날은 좀 애매하다. 아스날 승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냥 이변으로 일단 보려고 하고 있고, 웨스트햄 승 이거는 프로토로도 가져갈 만하다. 맨체스터 시티는 이길 것 같고, 레알 마드리드는 뭔가 애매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느낌적으로는 레알이 무조건 유리하다 이 느낌인데 무승부까지는 좀 두려운 그런 느낌이 있긴 합니다만 저는 일단 승까지는 가져간다. 애매하네요. 네. 그리고 발렌시아 소시에다는 진짜 이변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펜은 안 가져갑니다. 어쨌든 이렇게 가져가 볼 테니까 또 한번 지켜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토삼이었습니다.